플로렌스 나이팅게일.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은 1820년 영국 귀족 가문에서 태어나 귀부인 교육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병자들을 돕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신의 부름을 느끼고 간호사의 길을 결심합니다. 가족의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몰래 간호 교육을 받았죠. 1854년 크림 전쟁이 발발하자 그녀는 전쟁부 장관에게 편지를 써 전장에 보내달라고 요청합니다. 결국 나이팅게일과 38명의 간호사들은 참혹한 전장의 병원 스쿠타리에 파견됩니다. 그곳은 위생 개념이 전혀 없던 죽음의 병원이었고 감염으로 병사들이 속수무책으로 죽어갔습니다. 나이팅게일은 청소, 환기, 소독, 식사 개선, 간호체계 정비 등 위생개혁에 착수합니다. 그 결과 병사들의 사망률은 40%에서 2%로 급감하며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밤이면 작은 램프를 들고 병사들을 하나하나 돌보던 그녀는 램프를 든 천사라는 감동적인 별명을 얻게 됩니다. 또한 그녀는 통계를 통해 사망 원인을 분석하고 그래프와 데이터로 정부를 설득했습니다. 이로써 군 병원은 물론 영국 공중보건 체계 전체가 개혁됩니다. 1860년 그녀는 세계 최초의 간호학교를 설립해 전문 간호사를 양성하기 시작합니다. 여왕 빅토리아는 그녀를 공식적으로 칭찬하고 국민 영웅으로 추앙하게 됩니다. 그녀는 지금까지도 간호, 헌신, 통계 기반 의료개혁의 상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신념 있는 행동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